부탁 하나 있어요. 그 창녕에 지금 우리 군수 후보 성기욱, 그 다음에 도의원 후보
네.
우서영.
우서영, 이 후원금을 지금 계속 받고 있는데, 7천만 원까지 후원금을 받고 있는데, 이제 1,000만 원 좀 넘었어요. 그래서 혹시, 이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성기욱 후보 후원금 계좌하고, 그 다음에 우서영 후보 후원금 계좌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올려주시면 저희들이 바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고 이야기해도 되죠.
상관없죠.
예.
당연히 저거는 저렇게 어려운 선거 나가는 사람들은 무조건 도와줘야 돼.
예.
제가 후보를 어제 갔다 왔지 않습니까?
네.
개소식에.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창녕 군수 선거가 왜 일어나느냐. 국민의힘 소속 창녕 군수가 부정비리 사건으로 검찰 수사를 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루어지는 선거고요. 그래서 국민의힘이 후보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계열 사람들이 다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6명 나왔어요.
아이고.
그리고 우리 1번이 있어요. 성기욱 후보. 그래서 7파전입니다.
네.
그래서 이재명 대선 후보를 찍었던 표만 나오면
27%.
이길 수 있다.
27% 나오면 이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을 찍었던 창녕 국민들이 성기욱 후보를 다 찍으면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네요.
양문석한테 찍었던 20%만 갖고는 안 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후보들 이름만 말할게요. 창녕군 군수 후보, 성기욱 후보, 광역의원, 경북 구미시 제4선거구 최한성 후보, 경남 창녕군 제1선거구 우서영 후보.
네. 우서영.
야, 인상도 좋다, 이 청년은. 이 청년이 그 선대위원장의 선생님이라면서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성기욱 후보는 <clears throat> 창녕 성씨 집성촌입니다.
음.
그래서 무소속도 성씨가 하나 있기는 있어요.
음.
근데 이분이 우리가 입고 다니는 노스페이스 그 회장님이 성기학 회장님이에요.
아. 아.
그리고 성기학 회장님 할아버님이 문익점 목화씨처럼 양파를 국내 최초 전래한 사람입니다.
음.
그 창녕의 양파가 유명합니다. 그 노스페이스에 가서 한 10년간 근무를 했대요.
아, 이분이?
네.
아.
전문.
<clears throat> 그래서 근무하다 나와서 고향에 내려가서 우포 읍지키기.
음.
넙.
응?
업이 아니고 넙.
우포 늪.
오늘 최고의 발음 때도 업이라 하더만.
창녕 환경운동연합 사무국장.
예.
우포 넙.
우포늪.
습지.
습지.
우포 넙.
예.
넙.
아.
그래서 그런 분이고요. 우서영 후보는 27세, 96년 1월 1일생.
야.
그리고 성기욱 후보가 창녕 군의원 선거에 나왔을 때 거기서 도왔대요.
사무장을 했어요.
네. 그리고 왜 도의원 선거를 하냐? 도의원이 지금 사퇴하고 탈당해서 창녕 군수로 나왔어요. 그래서 둘이 지금 세트로 나온 겁니다.
미치겠네.
성기욱, 우서영. 근데 이제 우서영은 내 딸 서영이 이것도 되고 우서영, 우서요.
아. 그래, 우리는 지금 이것 때문에 우서영, 우서영? 네.
그런데 이 27세 당찬 젊은 후보 우서영, 야, 경로당 가서 막 노래 부르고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노래 부르고 고속 쳐주드리고 막 이렇더라고. 근데 이 우서영 후보 10년 전에 고3이었는데 10년 전쯤에 그 고3 담임 선생님이 지금 사무장을 맡았어요.
진짜 대단하네.
네, 감동적입니다.
아, 그러네요. 자, 이제 경남 도의원 나간 거죠?
경남도의원.
네. 자, 그리고 기초의원에는 울산 남구 최정덕 후보, 충북 청주의 박한상 후보, 전북 군산의 우종삼 후보가 이렇게 이번 보궐선거 다음 달에 있습니다. 다음 달 4월 5일 날, 수요일 날 재보궐선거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상당히 이제 고마웠던 게 제가 오늘 아침에 이재명 TV가 실황 중계를 하는데 우리 정청래 최고가 마지막 발언에 그 발음이 이제 우포읍이라고 해서 그게 좀 문제였지만 우포늪까지 이야기하면서 성기욱 후보와 우서영 후보를 또 최고위원회에서 소개를 해줬어요.
네.
그래서 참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꼭 후원 계좌 올려서 좀 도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